와, 저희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늘 푸른 소나무입니다. 네, 우선 계룡 디지텍고등학교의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려요.
다들 재밌게 놀고 계셨나요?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요, 아이라는 노래인데요. 어떠셨어요? 재밌고 즐거우셨나요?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 넘나 좋은 것이라는 노래랑 Talk About You 들려드릴 건데요. 어, 넘나 좋은 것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Talk About You는 되게 잔잔한 노래니까 같이
손 put your hands up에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넘나 좋은 것 노래 아시는 분?
와우!
오, 그러면 신나게 따라 불러주세요. 넘나 넘나 좋은 것 baby.
Let's go!
Let's get it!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 노래가 뭔가 이런 고등학생 친구들의 풋풋한 사랑 얘기를 좀 담은 것 같아서.
네. 음,
맞아요?
여기 혹시 사랑을 하고 계신 분 있어요? 오, 많다. 부럽다. <laughs> 여기 남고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사랑을 하시나요?
아, 우리를 사랑한대.
아, 우리를?
우리를 사랑해. 자, 이제 어느덧 저희가 마지막 노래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아쉬워요, 안 아쉬워요? 나도. <laughs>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금요일 밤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축제와 되게 잘 맞는 노래니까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좀 추워지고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공부도 화이팅 하시고 재밌게 노시고 다들 멋진 어른이 되길 바래요.
<laughs> 꼭 저희 잊지 말고 생각해 주세요. 사랑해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늘 푸른
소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